삼월에 고삼 십구 번 어떤 집안의 유전 형질에 대한 가나에 대한 가계도. 가는 A에 대해서, 나는 B에 대한 대립 유전자에 대해서 발현되고 대문자가 소문자에 대해서 완전 우성. 그리고 가나의 유전자 중 하나는 상해, 하나는 X염색체에 놓여있는 유전자. 가계도 구성원 기역을 제외한 구성원 일의 일과 팔에게서 가나에 대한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것이다. 어, 가에 대한 것부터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일 번 가가 발현됐고, 그 다음에 오 번도 발현됐고, 팔 번도 발현됐고, 그럼 이 자료만 가지고는 얘가 상인지 성인지 열성인지 우성인지 모르고 있고요. 나 한번 해볼까요? 일 번 나 발현됐고, 그 다음에 육 번 나 발현됐고, 어, 근데 삼, 사 번은 발현되지 않았는데 발현된 딸이 발현됐네. 딸이 나타냈네. 그럼 이건 무조건 뭐야? 상에 대한 열성이 있죠. 그래서 발현 유전자는 small b에 있는 거고, 그래서 육 번은 small b, small b가 되는 거고, 부모는 large B, small b, large B, small b. 그럼 칠 번은 large B 다시, 팔 번은 육 번한테 small b를 받아야 되는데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기역으로부터 large B를 받았으니까 기역은 일단 large B를 가져야 되고, 그리고 일 번이 small b, small b, 그러면 기역은 일 번으로부터 small b를 받았으니까 large B, small b. 하지만 나는 발현되지 않지요. 오 번은 일 번으로부터 small b 받았는데 large B를 이 번으로부터 받았으니까 어, large B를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대립 유전자는 large B인지 small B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가로 갑시다. 가. 그럼 가가 X에 의한 유전인데 상인지 성인지는 이미 어, 나왔어. X에 대한 유전이니까. 성. 이제 열성인지 우성인지 한번 볼 텐데 이거 한번 볼게요. 이게 만약에 우성이라고 한다면 아들이 발현되면 반드시 누가 발현돼야 돼? 엄마가 발현돼야 되겠지? 우성이라고 한다면. 근데 엄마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이거는 우성이 아니라 열성이다. 열성. 그래서 small a에 놓여 있는 거고, 그러면 일 번은 에이와이가 되는 거고, 그리고 오 번도 에이와이인데, 그럼 엄마는 일단은 small a를 갖고 있는데 large A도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팔 번은 음, small a, small a, 그러니까 아빠 기역 small a y, 그래서 가가 발현돼야 되고, 그리고 육 번은 발현되지 않았는데 팔 번한테 small a를 줬으니까 large A, small a, 삼 번 large A, 그 다음에 사 번은 일단은 육 번한테 small a를 줬으니까 small a를 갖고 있어야 되지만 어, 발현되지 않아서 어, large A, small a. 그럼 칠 번은 large A, Y. 그래서 어, 일단 다 표현 한번 해봤어요.
보기로 갑시다. 나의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다. 그쵸? 옳은 문장. 그 다음 니은 기역에게서 가가 발현됐죠. 음. 팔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될 확률을 했는데 가가 발현될 확률은 small a, small a, y, small a, 즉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가 발현될 확률도 볼까요? 어, 그러니까 육 번은 무조건 이제 small b를 주는 거니까 가, 가에서, 그러니까 가, 기역, 기역에서 small b를 주냐, large B를 주냐에 따라서 어, 나가 발현되거나 나가 발현되지 않을 테니까 나가 발현될 확률도 이분의 일. 그래서 가나가 모두 발현될 확률은 사분의 일 있다. 정답은 오 번.